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 오늘은 abstract 또는 동사로 abstract, 예, 살펴보겠습니다. 자, abstract 하면 추상적인, 요거는 잘 알고 있죠, 그죠? 추상적이다. 그리고 또 보면은 abstracted 해가지고 정신이 멍한, 이렇게도 사용된단 말이에요. 추상적인 거하고 멍한, 언뜻 보면 전혀 관련이 없어 보이죠? 왜 그럴까요? 이거는 겉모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속을 들여다보면 똑같습니다. 다른 게 아니에요. 제가 그래서 항상 강조하는 거예요. 사전에 나와 있는 것들은 다 표현이라는 거예요. 표현. 겉으로 드러난 모습이라는 거예요. 껍데기라 이런 뜻입니다. 안을 들여다보자 이거예요. 자, 사전 한번 보겠습니다. 자, 관념적인, 추상적인 이렇게 되어 있어요. 관념적인, 추상적이라는 말이 무슨 말입니까? 추상적이라는 것은 구체적인 것과 반대되는 거죠. 구체적인 물건들, 구체적인 사물들 속에서 뽑아낸 거잖아요. 공통점을 뽑아낸 게 ABC라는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의 공통적인 특질을 뽑아낸 거예요. 이렇게 뽑아낸 것이 추상적인 거잖아요. 안에 들어있는 것. 사물 자체는 구체적인 거지만은 안에 있는 성질은 추상적인 거잖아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그래, 관념적이다 이런 말이죠. 그 다음에 개요, 요약. 명사로도 사용되거든요. 예. 그리고 동사로도 사용됩니다. 그죠? 추출하다, 끌어내다 이렇게 돼요. 근데 이것도 상황이 바뀌면 또 바뀌는 거예요. 상황이 바뀌면 바뀌는 거예요. 왜? 이거는 표현에 불과한 거니까. 상황은 사전에 없는 상황이 많이 나올 거 아니에요. 그죠? 예. 그래서 제가 사전을 벗어날 수 있어야 된다고 늘 주장하는 거예요. 사전에 구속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예. 알맹이를 알아야 되는 거죠. 알맹이를 알면은 새로운 상황을 만나더라도 또 새롭게 표현할 수 있는 거죠. 그게 창의성이라고 한 거죠. 예. 사전을 벗어날 수 있는 것은 확장성이라는 거고요. 예. 자, 그러면은 이 기본 개념이 뭐냐 하면은 안에서 뽑아내다 이 말이에요. 안에서 뽑아내는 거예요. 이것이 abstract입니다. 이게 왜 그런 뜻이 됩니까? 자, 여기 한번 보시면은 제가 설명이 되어 있어요. abstract라는 말은 이게 tract가 어근입니다. 여러분 tract 하면은 여러분 농기계 트랙터 알죠? 트랙터. 트랙터 하면은 뭡니까? 농기구를 끌고 가는 거잖아요. 이끌다 이 말이에요. draw 이 말이에요. Draw. 여기 ABS 돼 있죠? 요거는 away 뜻입니다. 안에 있는 것을 끌어내는 거예요. 분리해내는 거예요.
그죠? 예, 여기서 온 것이기 때문에 abstract 하면은 안에 있는 것을 밖으로 끌어내다. 이것이 기본 개념이라는 거죠. 자, 이걸 아셨으면은 이제 한번 보시죠. His idea is too abstract. 그의 아이디어는 구체적이지 않고 추상적이다. 관념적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뽑아내는 건데 뽑아냈는데 잘 손에 잡히지가 않아요. 뽑아내기 힘들어요. 너무 구체적이어서 안에 들어있는 것이어서. 안에 들어서 뽑아내려고 하는데 잘 안 잡히는 거죠. 손에 잘 안 잡히는 거예요. 그걸 추상적이라고 표현하는 거예요. 추상적이다 말이에요. 말 자체가 추자가 뭐예요? 한자로 쓰면 뽑을 추자잖아요. 그죠? 상, 안에 있는 성질을 뽑아내는 거다 이 말이거든요. 밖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밖에 있는 사물은 구체적이죠. 우리가 만질 수도 있고 볼 수도 있고 한 건데 안에 들어있어서 추상적이다 이렇게 표시한 거고 표현한 거고. 2번을 한번 보시면 He did not listen. He looked abstracted. 그는 정신이 멍했다 이렇게 돼 있죠. 멍한 것은 뭐예요? 정신이 뽑혀나가 버린 거예요. 정신을 집중하지 못한 거예요. 집중하지 못하고 정신이 다른 데로 뽑혀나가 버렸어요. 그래서 정신이 집중이 안 되는 거예요. 그걸 멍하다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무슨 말씀인지 이해되죠? 여기는 abstracted, 이는 과거 분사거든요. 그 사람의 모습이 멍한 표정이었다 이런 말이에요. 예. 뭐, 저는 여기는 뭐 얼빠진 표정이었다 이렇게 번역해 놨네요. 그게 거기죠. 예. 추상적이라는 말을 혹시 잘 이해가 안 되시면 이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여러 사물들이 갖고 있는 속성을 중에 공통적인 것만 뽑아낸 것. 공통적인 것만 뽑아낸 거예요. 그러니까 손에 잘 안 잡혀요. 구체적이지 않기 때문에. 안에서 뽑아낸 것들이거든요. 밖에 있는 것들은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만져서 구체적이잖아요. 만져볼 수도 있고 눈으로 볼 수도 있고 확인할 수도 있는데 안에 있어 뽑아낸 성질이기 때문에 잘 안 잡힌다. 그런 뜻입니다. 예. 자, 이걸 한번 보실까요? 자, 여기는 요약돼 있죠. 요약이라는 거. Abstract. 논문 쓰고 나면 abstract를 우리가 작성하잖아요. 그죠? Abstract. Abstract라는 건 뭐예요? 그 논문 전체의 중요한 부분을 뽑아낸 글이에요. 뽑아낸 글. 그걸 요약이라는 거예요. Summary죠. 일종의. 자, 3번을 보시면 The abstract of his essay is too long. 그의 에세이가 요약본이 너무 길다 이 말이에요. 중요한 것만 뽑아야 되는데 너무 막 세세한 것들, 구체적인 것들까지 다 뽑아내면 길어지는 거죠. 자, 다시 말씀드리면 요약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글의 중요한 부분만 안에서 뽑아낸 글, 그걸 요약이라고 하는 거죠. 보통 논문 쓸 때 abstract라는 말을 많이 쓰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죠? 예. 다음에 한번 보세요.
추출하다. 이거는 이제 사전에 있는 거죠. 근데 훔치다. 이렇게 또 표현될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보세요. 이건 사전에는 없지만은 4번 한번 볼까요? He abstracted the juice from lemons. 주스가 어디 들어가 있어요? 주스가 레몬 안에 들어있는 거죠. 레몬 주스에서 밖으로 뽑아냈다. 그게 추출하다는 뜻 아니겠어요? 예. 저는 그냥 쉽게 주스를 짜냈다라고 표현했네요. 아, 요거는 개인적인 표현이에요. 여러분들은 또 여러분 나름대로 표현하면 되는 겁니다. 5번 한번 보세요. He abstracted a purse from her pocket. 그의 호주머니 안에 purse, 지갑이 들어있었죠? 그 지갑을 뽑아낸 거예요. 예. 안에 들어있는 것을 뽑아내는 거예요. 그 뭐예요? 지갑을 훔쳤다. 이것도 여기서는 훔치다라고 표현할 수도 있는 거예요. 표현은 여러분이 만들어내는 거다 이 말이에요. 알겠죠? 사전에 있고 없고가 중요한 게 아닌 거죠. 사전에서 오히려 벗어나는 거죠. 이해됐죠? 상황에 따라서 표현은 바뀌는 거다는 것을 제가 보여주기 위한 거예요. 예. 자, 그래서 상황에 맞게 우리말로 창의적으로 여러분이 표현할 수 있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제가 그래서 개념과 표현. 타이틀이 개념과 표현입니다. 같은 개념이라도 사람에 따라서 표현 방식은 달라진다는 거예요. 사전도 사전에 기록되어 있는 것들도 사실은 표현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 사전을 비교해 보면 사전마다 표현이 다 다릅니다. 당연한 거예요. 여러분이 또 번역을 하게 되면 사전과 달리 여러분의 표현을 만들어내면 되는 거예요. 자, I couldn't abstract any meaning from his speech. 그가 무슨 연설을 했어요? 연설에서 어떤 의미도 뽑아낼 수 없었다. 저는 뭐 찾아낼 수 없었다. 이렇게 했죠. 그죠? 뽑아내는 거예요. 의미를 추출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 의미도 없더라. 이런 말이겠죠. 그죠? 예. 7번. The noise abstracted his attention from the book. 그 소음이 그 책에서 그의 attention, 집중을 뽑아내 버렸어요. 다른 데로 가져가 버렸어요. 그러니까 책에 집중할 수 없다는 것이겠죠? 뭐 때문에? 소음 때문에. 이걸 번역하면 뭡니까? 그 소음 때문에 그는 책에 집중할 수 없었다. 뭐 사전을 완전히 벗어나는 거예요. 얼마든지 그렇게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예요. 그죠? 사전에서 해방될 수 있다. 그런 거예요. 마음대로 여러분이 표현하기 바랍니다. 예. 그걸 하기 위해서 제가 이런 것을 지금 소개하고 있는 겁니다. 자, 총정리편인데, 자, 요것은 여러분 다양한 예문들은 스스로 개념편을 했기 때문에 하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abstract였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